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무신당입니다. 저희가 이제 양력으로 어, 칠월 이십팔일 저녁 아홉 시부터 그 새롭게 이제 신제자가 들어와요. 음, 제가 이제 나이는 좀 어리기는 하지만 그 아이는 더 어려요. 어, 근데 굉장히 똑똑하고 야무진 아이라서 뭐 물론 신굿은 여러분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라서 제가 지금 뭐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이 스트리밍 방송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신굿을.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저희가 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연장으로 쭉 이어지지는 못하고요. 어, 이제 뭐 한 시간, 이렇게 한 시간, 한 시간 이런 식으로 스트리밍이 될 건데, 구독 눌러주신 분들한테는 그 저희가 스트리밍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그 영상에서 이게 이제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원래 처음 신굿 내리면은 가장 영검하다고 하잖아요. 음, 그 스트리밍에서 댓글로 사주 남겨주시면은 몇 분 이렇게 추첨해서, 어, 저희 이제 처음 신굿 내린 그 아이에게, 어, 여러분들 점을 좀 한번 봐드리라고 할까 싶어요. 왜 우리도 이제 그 테스트라는 게 필요하잖아. 네, 우리 이제 대신암 식구들은 어떻게 신굿을 하고 어떻게 신을 내리는지, 물론 이미 이제 테스트를 해서 어느 정도 신이 터진 아이이기 때문에 저희가 신굿을 진행하는 건데, 어, 그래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어, 응원 많이 해주세요. 어, 진짜 나이도 어리지만 예쁘고 착한 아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날 많이 방송 봐주시고 댓글로 꼭 사주 남겨주시면은 꼭 추-, 진-, 정말로 추첨해가지고 전 봐드릴 테니까 안 되면 제가라도 <laughs> 봐드릴게요. 그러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